다 아니야 하면서 이제부터는 그냥 우리가 하자. 그냥 병원 가서 가끔씩 체크만 하고 그리고는 내가 이제 식단 짜주는 거 먹고 제철에 나는 건강한 음식, 식재료 이런 거. 그래서 처음에는 음식을 못 먹으니까 다 갈아요. 왜냐하면은 소화력도 떨어지고 삼키도 너무 힘드니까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 먹이지?
네네.
이러면은 일단 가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먹이고 그리고 마사지도 되게 많이 했어요. 저 살면서 그렇게 많은 오일을 제가 사본 적이 처음이었거든요. 오일을 그냥 박스채로 사요. 왜? 매일 써야 되니까.
매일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오일도 구입하고 그래서 저는 이 사람이 잠을 못 자니까 일단은 포커스를 일단 잠을 잘 잘 수 있는 그런 예, 그런 환경.
환경으로.
아, 잠에 좋은 채소가 뭘까? 뭐 식품들이 뭘까? 식재료가 뭘까? 이런 거 막 책 찾아보고 막 하면서 그런 거 먹이고 그리고 좀 이제 몸을 계속 따뜻하게 하고 했더니 조금씩 조금씩 잠을 자는 시간대가 조금씩 늘기 시작하는 거예요.
차도가 생기던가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 조금씩 조금씩 잠자는 시간대를 늘리자.
늘려보자.
이건 수면제에 의한 것도 아니고 그냥 본인 스스로가 잠을 자야지만 치료가 되는 거니까 잠을 자게끔 하자. 그래가지고 계속 그런 것들을 찾아서 했더니 저희가 2021년 제가 8월부터 그 방법을 쓰기 시작하면서 거의 23년 말경에 됐어요.
이야.
와.
이 사람이 약간 이제 부교감 신경을 항진시켰을 수 있는, 그러니까 너는 교감이 너무 항진돼 있어. 그러니까 이제는 부교감 신경을 올려줄 수 있는 거, 그게 뭘까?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막 찾았어요. 막 찾아가지고 건강한 먹거리, 그리고 뭐 캐모마일 차 같이 이렇게 조금 약간 이런 차 종류, 그리고 몸을 조금 따뜻하게 하는 방법.